예, 지난 월요일 민주평화당에서는 국민소환제와 관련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. 발제자로 참여한 헌법학자이자 국민소환제의 권위자인 인하대학교 이경주 교수님의 증언에 따르면 국민소환제와 관련해서 국회의원이 주최한 토론회는 처음이라고 하였습니다. 토론회에서 국민소환제 추진에서 장애로 여겨졌던 두 가지 반대 논거가 해결이 되었습니다. 첫 번째가 개헌 사항이기 때문에 개헌에서나 가능하다는 것이었는데 전문가들의 진단은 개헌 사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헌법의 국회의원 임기 4년 보장 조항은 임기를 규정한 것일 뿐 선거법 위반으로 중도에 물러나거나 국민 소환으로 중도에 물러나는 것을 금지하는 조항으로 전혀 해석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. 두 번째는 아이슬란드나 대만 외에 선진국에서는 국민소환제가 도입되고 있지 않다는 것이 반대 논거였는데 이 또한 사실과는 달랐습니다. 영국에서 최근에 도입된 사례가 있고 또 미국의 경우에는 임기가 2년이기 때문에 2년 만에 선거 자체가 국민소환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유럽 국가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의원 내각제 국가에서는 아예 지금 현재 우리나라 같은 상황에서는 국회를 해산해버리기 때문에 국민소환이라는 것이 의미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. 최근 도입된 영국의 제도처럼 의회 윤리 결정 등 일정 요건을 갖춘 경우 10%의 주민 찬성을 얻으면 일단 국민소환이 되고 재선거에 출마해서 재신임을 받을 수 있는 길을 터놓음으로써 소환투표와 재선거의 두 번 선거를 한 번으로 줄이는 것도 가능하다는 그런 대안이 제시되었습니다. 강원랜드에서 십수명의 보좌진 채용 비리에 연루된 권성동 의원에게 1심에서 무죄가 선고됐습니다. 형사처벌에 의한 사실상의 국민소환은 재판이 2, 3년씩 끌고 제대로 된 판결이 나오지 않음으로써 국민소환으로서는 매우 불충분하다고 국민은 느끼고 있습니다. 또한 국회 윤리위원회는 사실상 작동하지를 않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국민소환제를 시작할 때입니다. 청와대에서 제안한 개헌안에도 국민소환제가 포함되어 있고 또 여당의 최고위원 등도 국민소환제 법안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. 민주평화당은 당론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. 정치를 바꾸는 것이 가장 확실하게 국민의 삶을 바꾸는 길입니다. 선거제 개혁을 가장 앞서서 추진했던 민주평화당이 국민소환제 또한 가장 앞장서서 추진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